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입니다. 7월 19일 오늘부터 시작하는 7월 프로모션, 어떤 프로모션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 제품 정보는 소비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함이니까 반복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BA 스페셜입니다. 이 BA 스페셜의 구성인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는 PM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시그니처 제품이죠. 파워 칵테일 5박스와 리스토레이트 5박스, 총 5개월치 분량이고요. 55만 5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토십이 한 달분 12만 4,960원인 것에 비해서 이 BA 스페셜의 한 달분 가격은 11만 100원입니다. 같은 오토십을 5개월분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오토십보다 이 BA 스페셜 가격이 74,300원이나 저렴하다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 칵테일과 이 리스토레이트에 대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아시고 싶으시다면 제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BA 스페셜 파워 칵테일 5박스와 리스토레이트 5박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이 PM의 대표 비타민C 젤수추 5+1 프로모션이에요. 이번 젤수추 프로모션은 여름 한정판 제품인 젤수추 사과맛이에요. 젤수추 사과맛의 개당 가격은 56,000원이고요. 5+1 프로모션의 가격은 28만원입니다. 건강하신 분이 정량으로 드셨을 때 한 통에 60회분으로 두 달분이라 가성비까지 좋다고 봐야죠. 이 독일어로 세포를 보호한다는 뜻을 가진 젤수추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늄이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이 셀레늄은 필수 무기질이면서 항산화의 대표라 불리는 이 비타민 C보다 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우리 몸에 세포막 손상을 일으키는 주범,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면서 신체 조직이 노화되고 변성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젤수추 사과 맛에는 오렌지와는 다르게 나사에서 추천하는 슈퍼푸드로 알려진 스피루리나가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스피루리나는 단백질을 포함한 인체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고 항산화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이 젤수추 사과 맛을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 5+1 프로모션 기회를 이용하시면 온 가족이 저렴하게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이 PM의 인기 제품인 갤링핏 5+1 프로모션입니다. 이 갤링핏의 개당 가격은 78,000원이에요. 5+1 가격은 39만원입니다. 5+1 프로모션이니까 저렴하게 65,000원 정도의 가격으로 제품을 드실 수 있는 거죠. 이 갤링핏의 효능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보자면 첫 번째가 항염증 작용입니다.
이 염증의 활성을 억제해주고 염증성 사이토카인 물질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해서 관절염이나 피부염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해독작용이에요. 항산화 작용 들어보셨죠? 우리 신체에서 산화를 억제하는 작용을 할 때 필요한 성분이 바로 이 황이고요. 이 황이 부족하면 해독작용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콜라겐 생성과 성장 호르몬 구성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피부나 머리카락, 연골, 성장 호르몬을 구성하는데 필요한 성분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이 퇴행성 관절염을 가지신 분들이 효과를 많이 본다고 하시는데 그 이유는 콜라겐 감소로 인해서 연골의 수분도 감소하고 마모되고 그래서 염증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은 이 MSM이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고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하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골 관절염을 가지신 분들이 통증이 수월해지고 붓기가 덜하고 뻣뻣함이 좋아졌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 MSM만 쳐봐도 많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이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갤링핏에 대해서 이것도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제 갤링핏 영상을 찾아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갤링핏 5+1 프로모션 제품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프로모션은 저도 무지하게 좋아하고 또 미리미리 챙겨놓지 않으면 불안한 제품으로 바로 뮤노겐이라는 이 산화질소 제품입니다. 분말 타입의 제품이 많은 PM에서 유일하게 알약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한 달분 60알 구성으로 되어 있고 가격은 한 달분에 68,000원이죠. 이 뮤노겐 제품의 5+1 프로모션 행사를 기다리는 분들이 많죠. 1인 한정 2세트 판매이지만 이번에 제일 먼저 품절이 예상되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우리나라 질병으로 인한 사망 순위 중에서 암이 여전히 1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도 점차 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혈관에 질환이 발생하게 되면 운동 기능을 상실하거나 지각 기능 등이 상실될 수 있습니다. 나만 아프고 힘든 게 아니라 가족들이 다 같이 힘들게 되겠죠. 이 PM사의 뮤노겐은 혈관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산화질소가 함유되어져 있고요. 산화질소는 우리 몸에 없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중요한 물질이에요. 우리 체내에 10초에서 15초만 없어도 모든 세포가 괴사되어 버린다고 합니다.
이 뮤노겐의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켜줘서 혈압을 낮추게 하고 우리 혈액 속의 산소량을 확보하는 역할을 하는데, 체내에 산화질소가 충분하면 심장의 피가 온몸을 순환할 수 있도록 혈관이 확장되게 됩니다. 결론은 뮤노겐을 섭취함으로써 우리 몸에 산화질소가 생성되고 혈관이 확장되게 되고, 그래서 내가 섭취한 다양한 영양소 그리고 찌꺼기들이 이동을 잘하게 되니까 전체적인 순환이 잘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뮤노겐을 안 드셔보신 분들은 이번 프로모션을 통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제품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조기 품절되기 전에 미리 예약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네레이션 15 플러스 5 플러스 1 프로모션 제품이고요. 이 제네레이션은 50대 이후의 건강 집중 관리를 컨셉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파워 칵테일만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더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제품이 바로 이 제너레이션입니다. 이 제네레이션의 한 달분 가격은 11만 8,320원이고요. 5 플러스 1 프로모션 가격은 59만 1,600원입니다. 한 달분 가격이 11만 8,320원이라고 말씀드렸고, 이 제네레이션 한 박스에는 30포 분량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정확한 하루 정량은 하루 두 포이기 때문에 11만 8,320원이 정확히는 한 달분이 아니라 15일분이라는 얘기인 거죠. 뭐 가격은 비싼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 좋은 제품임에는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이 제네레이션 15 플러스의 성분을 한번 보자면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이 주성분을 이루면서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심장 건강에 좋은 코엔자임 Q10, 그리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성질이 비슷한 이 이소플라본 함유되어져 있고요. 우리 한국인들의 면역을 담당하는 홍삼까지 함유되어져 있어서 최상의 부원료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뭐 정리하자면 이 제네레이션 15 플러스에는 루테인, 오메가3, 코엔자임 Q10, 이소플라본, 홍삼의 1일분 함량이 모두 들어있는 만큼 가격이 비싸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이 제네레이션의 섭취 방법은 물 200에서 300ml 정도의 파워 칵테일 한 포와 제네레이션 두 포가 하루 권장량이고요. 뭐 50대 이후에 건강을 신경 쓰시는 분이시라면 이 제네레이션 15 플러스 꼭 추천드립니다. 이번 5 플러스 1 프로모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제품을 조금 더 저렴하게 만나보시기를 바라고요. 다음이 마지막으로 클렌징 폼, 밸런싱 크림, 필링 마스크 이 3종이 한 세트로 이루어진 영케어 5 플러스 1 프로모션이에요. 이 영케어 세트의 가격은 3종이 58,000원이고요. 5 플러스 1 프로모션의 가격은 29만원입니다.
빛나고 광나는 꿀광 피부를 원하신다면 바로 이 영케어 세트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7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업에 대한 궁금증이나 제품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